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티비 시청자님들 안녕하신가요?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예전 어른들 말씀에 밥이 보약이다, 늙으면 밥힘으로 산다 하셨는데 요즘은 밥 많이 먹으면 안 좋다 하잖아요. 몇 시간 금식을 하는 간헐적 단식이 유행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밥 하나로도 세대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언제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을까요? 하루가, 일주일이, 한 달이 너무 빠릅니다. 나이에 따라 세월의 속도가 다르다고 하잖아요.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로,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로 시간이 간다 하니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나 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지금 몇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나요? 달리는 시간을 붙잡을 수도 없으니 순간순간을 소중히 보내면서 가끔은 하늘도 올려다보고 손끝에 스치는 싸한 요즘 날씨도 느껴보시는 여유를 가지시길요. 나이 먹는 슬픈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밥처럼 뽀얀 펄라이트와 마사입니다. 펄라이트와 마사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요? 밥이 보약이요 힘이라 했는데 펄라이트와 마사는 다육이에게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다육이에게 밥과 같은 존재들이죠. 다육이에게 보약이고 힘이 되는 소중한 재료들입니다. 가끔 댓글에 펄라이트와 마사에 대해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한국 시청자님들은 대부분 알고 계신 듯 하지만 저 멀리 계신 해외 시청자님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해서 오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댓글로 문의 주셨던 시청자님들 귀 기울이시고 이쪽으로 오셔요. 펄라이트랑 마사의 공통점은 우리가 다육이 밥 만들 때 쓰는 재료인데요. 다육이 흙으로 사용하는 배양토를 만들 때 꼭 사용하는 것들이죠. 배양토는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마다 각자 환경에 맞게 여러 가지 재료들을 섞어서 만들어 쓰고 계시죠. 그럼 배양토 만들 때 섞어 쓰는 재료 중 하나인 펄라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펄라이트는 화산작용으로 생긴 진주암을 삼백오십 도에서 천이백 도로 가열, 팽창해 만든 인공토양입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정말 하얀 밥처럼 생겼죠. 펄라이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화분의 무게를 좀 줄일 수 있어 사용하곤 합니다. 펄라이트는 비슷한 역할을 하는 마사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눈으로 보시기에도 펄라이트가 훨씬 가벼워 보이죠. 네, 실제로도 훨씬 가볍습니다. 펄라이트는 가볍고 또 흙에 섞어주면 통풍에 용이해서 마사 대용으로 많이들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양토를 만들 때 기본적인 비율로 마사 칠, 상토 삼을 섞었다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작은 화분은 상관이 없겠지만 아주 큰 화분에 심었을 때는 이런 비율의 배양토라면 무게가 많이 나가겠죠. 이럴 때는 마사 비율을 좀 줄이고 대신 펄라이트를 넣어서 배양토를 만들면 무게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배양토를 상토와 마사만으로 혼합하여 사용하셔도 무방하나 이렇게 큰 화분에 나울이나 큰 다육이를 심으려 하실 때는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마사 비율을 줄이고 펄라이트를 혼합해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화분은 보시기에도 굉장히 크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엄청나게 크죠? 크기가 큰 것뿐만 아니라 무게도 엄청 무겁습니다. 다육생활을 하다 보면 화분도 많이 옮겨야 되는데 이런 큰 화분들을 가끔 옮기다 보면 곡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그리고 화분을 들 때 손 모양을 보통들 어떻게 드시나요? 이렇게 드시거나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화분을 들고 계시면 나중에 손가락이 많이 아픕니다. 저처럼요. 다육이 농장이나 매장을 가보면 주인장들이 손목에 아대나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손가락이나 손목 부상은 우리 다육맘들의 고질병입니다. 그러니 가능한 두 손으로 팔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화분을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드시면 아니 되어요. 작은 습관이 나중에는 버릇이 되어 고치기 어렵더라고요. 반려식물을 키운다고 눈은 즐거운데 손가락에 무리가 가면 안 되겠죠? 꼭 두 손을 사용하셔서 화분을 이용하세요. 그리고 이건 마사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펄라이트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죠. 마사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나오는 화강암인데요. 화강암을 쪼개서 만든 게 마사입니다. 마사는 크기로 보통 구분을 하는데요. 구분하자면 굵은 마사, 중간 마사, 가는 마사, 고운 마사 이렇게 대략 구분합니다.
굵은 마사의 사용 용도는 화분 밑에 물빠짐이 용이하도록 사용하고요. 그래서 보통 화분 맨 아래에 깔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굵은 마사를 가장 밑에 깔아주죠. 그리고 중간 마사는 보통 이렇게 배양토 만들 때 섞어 사용하죠. 가는 마사는 다육이를 심고 난 후 맨 위에 이렇게 마감토로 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용도가 딱 정해진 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작은 콩분을 이용해 다육이를 심을 때는 가는 마사를 배양토에 섞어 쓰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고운 마사는 물 줄 때 흐르는 경우가 있어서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 저는 고운 마사를 사용하지 않는 관계로 준비가 안 되어 있네요. 모래보다 약간 굵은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해요. 오늘은 펄라이트와 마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땠나요? 댓글로 질문 주신 시청자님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눈과 마음이 행복한 하루 시작하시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예쁜 다육이 판매하는 다음 카페에 많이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